안녕하세요. 따뜻한 복지사를 꿈꾸는 따복티비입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유튜브인 따복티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사회복지사인 제가 십사 년 동안 현장에서 경험했던 여러, 어, 이야기들을 예비 사회복지사나, 어, 새내기 사회복지사에게 이야기해주는 그런 채널이에요. 어, 제가 그동안 사회복지사에 대한 여러 영상들을 올렸었는데, 어, 사회복지사는 수급자들을 대할 일이 많아서 수급자에 대한 이해를 좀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지난 몇 주 동안 수급자에 대한 영상을 올렸었어요. 그런데 이 영상들이 다른 영상들에 비해서, 어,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사회복지사인 제가 그런 영상들을 올려도 괜찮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제가 그동안 올렸던 이제 수급자에 대한 영상에서 달렸던 댓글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 댓글들에서 여러 질문들을 하신 분들이 많은데 제가 그 질문들에 대한 Q and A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앞으로 한 사, 오 주 정도 이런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렇습니다. 어, 자녀와 함께 사는 수급자 가구인데 자녀가 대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했어요. 그럼 우리 가족은 수급자에서 탈락하나요? 입니다. 부모님이 자녀의 취업을 축하해야 하는데 지금 상황을 보면 마냥 축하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자녀가 이제 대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했다. 그러면 수급자에서 탈락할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어, 정부에서는 수급자 가정에 있는 청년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자립지원 별도 가구라는 것을, 어, 운영하고 있어가지고, 어, 실제로는 같이 살지만 따로 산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만약 어떤 수급자 가정 중에서 A 자녀가 취업했다 하면은 A는 수급자 가정에서 따로 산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A는 부양 의무자가 되고 남은 가족들은 이전처럼 계속 수급자가 되는 거예요. A 월급이 얼마 정도 되어야 수급자가 계속 유지되는지, 언제까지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A 월급이 이백팔십칠만 원 이하이면 수급 지원을 계속 받을 수 있는데 고등학교 졸업 후 취업한 경우에는 취업 후 칠 년까지, 대학교 졸업 후 취업한 경우에는 취업 후 오 년까지 이렇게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자립지원 별도 가구는 삼십오 세까지만 적용받을 수 있거든요. 지금이 이천십구 년이니까 삼십오 세이면 천구백팔십사 년 생일 전달까지만 적용받을 수 있는 거죠. 나는 대학교 졸업 전에 취업했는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이런 경우에는 취업한 시점부터 오 년 동안 적용받을 수 있고요. 취업한 자녀가 퇴사하거나 실직한 경우에는 다시 일반 수급자로 전환되고 이후에 다시 취업하면 적용 기간 내에서 다시 자립지원 별도 가구로 적용받을 수 있어요. 어, 난 서른네 살에 취업해서 서른다섯 살까지는 일 년밖에 남지 않았는데 일연공의 적용을 더 받을 수 있나요? 그건 안 돼요. 삼십오 세부터는 남은 기한이 있어도 적용되지 않거든요. 나는 학생인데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 이것도 적용이 되나? 궁금하실 텐데요. 이 제도는 고등학교나 대학교를 졸업한 다음부터 적용되기 때문에 적용되지는 않고요. 어, 대신 근로소득 공제를 해요. 생활에 보탬이 되려고 아르바이트를 하는 것인데 이 소득 때문에 기초생활수급자 소득 인정의 기준을 넘어서 수급권이 탈락할 수도 있잖아요. 만약 수급자에서 탈락한다면 생활에 보탬이 되려고 했던 아르바이트가 오히려 손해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일을 안 하려고 할 것이고요. 그래서 나라에서는 고등학생이 아르바이트를 하면 이걸 모두 소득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한 소득에서 이십만 원을 빼고 나머지 금액에 대해 삼십 퍼센트를 추가로 공제한 금액을 소득으로 산정해요. 예를 들어 한 고등학생이 아르바이트로 오십만 원을 번다 하면 오십만 원 빼기 이십만 원 하잖아요. 그러면 삼십만 원이죠. 여기에서 삼십 퍼센트를 추가로 빼면 이십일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오십만 원의 소득이 있으면 이십일만 원의 소득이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기존 생계급여에서 이십일만 원을 빼고 지원받을 수 있어요. 대학생인 경우에는 아르바이트 소득에서 사십만 원을 빼고 나머지 금액에서 삼십 퍼센트를 추가로 공제하거든요. 고등학생보다 조금 더 많이 공제되는데요. 아무래도 고등학생보다 대학생이 학비나 교과서비, 생활비가 더 많이 필요하니까 더 많이 공제하고 있어요. 만약 한 대학생이 아르바이트로 백만 원을 번다고 하면 백만 원 빼기 사십만 원을 한 금액 육십만 원에서 칠십 퍼센트로 곱하면 사십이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아르바이트로 백만 원을 벌어도 기존 생계급여에서 사십이만 원만 빠지게 되는 거죠. 이 아르바이트를 할 때에도 주민센터에 신고를 하셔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환수와 같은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거든요. 정부는 청년들이 일을 하여 자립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보시는 표에 있는 정부 지원금은 소득 인정액을 계산할 때 소득에서 제외시켜요. 여기에서 청년 구직 활동 지원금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자면 이것은 십팔 세에서 삼십팔 세 사이에 있는, 어, 졸업 후 이 년 이내 취업 준비 중인 청년에게 지원하는 것인데요. 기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에 계신 분들만 가능해요. 어, 매월 오십만 원씩 지원이 가능하고 최대 육 개월간 지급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최대 삼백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받은 금액은 기초수급 소득 인정의 산정에서 제외되니까, 어, 신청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수급자 가구원 중에서 근로소득이 새로 생겼을 경우에 수급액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참고로 내년에는 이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생계급여 수급자의 근로소득 금액에서 삼십 퍼센트를 공제한다고 해요. 이렇게 하면 칠만 가구의 정도의 생계급여 수준이 향상되고 이만 칠천 가구가 새로 급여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실제적인 도움을 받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 내가 근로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판정하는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이만 안녕.